와, 와 나연이 왜 이렇게 이뻐지냐 점점 애가 진짜? 안녕! 와, 롤람? 응? 롤람? 안녕하세요, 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왜 이렇게 이뻐지는 거야 도대체? 와, 왜 싸워? 핸드폰? 전민. 고양에서 어땠어? 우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어? 뭐안 터지는데 방송? 어. 약간 다른데 느낌이? 약간 뭐라 그러지? 어. 이런 말 하면 좀 그렇긴 한데 저기 헤어진 전 남친, 전 여친 만난 기분인데 뭐와 여신 같은데 나연아? 응. 야 분위기 보소 진짜 와 응. 여기 딱 입구부터 여기 어야 역시 나연이가 이런 데잘 찾아 젊은 애라서 어린 친구랑 이런 식당 좋은데 잘찾아와 미쳤다 와와 와, 자리가 없다고? 어실로 잠깐만 이거 오빠 어 와이파이 모습 조금만 찍어보자 와 분위기 너무 좋다 비텍스코랑 다 보이네 와 분위기 좋다 여기 오우씨 뭐 밑에 뽕뽕 뚫려는데요 어. 거기 근데 나랑 먼저 간 곳이야 어? 뭐야 여기 밑에도 있네 어디에라지? 여기 밑에만 나 가볼까? 안 어도리 꼼정마. 어 가보자, 가보자. 여기 밑에 밑에 가자, 밑에. 어, 대박. 어 분위기 너무 대박. 어, 이뻐. 근데 냥마 m 페폰뭐 여기 뭐 사진 찍을 곳이 왜 이렇게 많아? 야 역시 현지 친구가 있어야 이런 데를 잘 찾아줘, 그죠 형들? 너무 이쁘다. 이쁘다. 분위기 무서워. 여기 랑나개가 가게가 기른가게기 여기 있나? 여기 있나? 여기 여기 도 여기 서 먹자 형들 그냥 분위기 여기 더 좋다 형. <웃음> <웃음> 여기가 더 이쁘다 <예뻐>, 여기더뻐그지 <laughs> 여기가 더 이쁘다 어. 아, 오늘 막어어어 <laughs> 되게 어울린다 어. 아, 분위기 좋아 야 뭐냐 여기

이쪽 랜드마크고 여기 비텍스코 다 보이네 여기서 나연이 이거 사진 찍어주자. 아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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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에 학교 가나? 자, 나 M 포바. 껌. 자, M 바카오 나와. 어. 마이. 세뱃돈 많이 받았냐 고 물어보자. 오. 얼마를 받았을까? 세뱃돈 궁금하네. 많이요, 많이요. 많이요. 너희더가? 너희더 많이 광광 대충 10. 오호호. <laughs> 요 <laughs> 진짜 많이 와서 어 아, 그럼, 오날 뭐야 홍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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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아니날 홍날. 홍날. 날 <목걸음> 아, 이거 얼마야? <팔아서> <laughs> 어? 진우 <목걸음> 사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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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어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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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어나 <laughs> 아로 어디 진우 좋아하는 거? 나도 아로 임마. 벌써 삐졌어 나. em và g ặ 이 Jinu 인 h ư n g m 슬펐어. 오 <laughs> 어. <laughs> 어, 이건 또 뭐야? 어? 뭐냐먹 a f 아, t 스칼 s 스칼 a l 비 이거는 연어. <웃음> <웃음> 어, <웃음> <웃음> 스테이크 나오고 와이것도 나연이가 여기 이그 비싼 거다 시켰네. 어. 이거는 저기 진 진거미 새우. 네. 여기를 진우가 소개시켜줬나요? 아 누워 누워 누 장난이야 장난 어 장난이야 장난. 딱잘 진짜야? 같점 어? 8점이야. 어. 근데 두 번째 만날 땐 다르던데. 근데 KMP5 진우는 강냐오. M M 칸냐오 약간 너 다르던데. 진우 모이데이마. 만나서 좋네. 찐찐 모이. 아니야. 10점 아니래는데요 <laughs> 아, 해, 아. 그렇지, 아. 먹어, 먹어. 와, 스테이크 미쳤네. 너요지 어, 스테이크 맛있다. Hôm sau em khăng nhau? Khi gặp anh, khi gặp Jinu khăng nhau, anh buồn quá Mọi người tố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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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 mặt gặp tên là bạn Khi gặp anh, chúng ta bạn bè thôi Nhưng mà khi gặp Jinu, giống người yêu Không Jinu gặp nhau là bạn, đúng không? Mọi người nghĩ là em sai lắm 다이비, 아 얘가 물어보는 게 지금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진우 좋아하는 거 사랑에 빠진 것처럼 알고 있냐? 어 오늘 내가 다이비, 어, 키값 아. 안, 키값 진우, 카미유 너무 못하더니까. 진우는 얼마나 멋스러파이 끔파이 맛. 진우가 재밌대는데, 야, 낀건내 얼굴이 더 웃기게 생겼는데, 인마. 하지마 이 개새끼야! 와, 진짜 예쁘다, 그래요. 어, 270... 어, 맞아요, 딱 272만... 뭐, 이 많이 시켰잖아 많이 시킨 거 치고는 적게 나온 거지 엄청 많이... 몇개 시켰어, 우리? 메뉴만 다섯 개, 여섯 개 음료 두 잔에 메뉴 여섯 개 시켰는데 어. 음, 어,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어, 짧지 않데 이리로 음. 가자, 너너너너너너너너당너 안에도 아, 여기 나연이가 찾은 곳 아닙니다. 여러분들, 네, 나연이는 여기 위에 25층에 있는 안에도 좋지요. 여기는 원래 우리 위에 태국 음식점 갔다가 사람이 많아서 밑으로 내려와서 한 거지. 여기 나연이가 찾은 곳 아니에요. 여러분들, 네, 또 나연이 또 프레임 씌우면 안 됩니다. 비싼 거 좋아한다고. 위에 저 와, 괜찮지 분위기 안 해도. 너무 좋아요. 위에 저기 태국 음식점 갔다가 사람 많아서 기다려야 돼서 밑으로 내려온 거예요, 걸어서. 그래서 여기 식당 이뻐 보여서 여기 가자 그랬어요, 제가. 와인이 해 놓고 와. 이쁘다. 잘돼 있다. 한국에서 이런데 오면 엄청 더 비싸지 않을까? 형들? 한국은 이 정도면 훨씬 더 비쌌걸? 이런 느낌이면 이 정도 스카이뷰에 음식 뭐 모... 가게 이름은